안녕하세요. 저는 조명이 좋아서 조명에만 무려 천만 원 이상 태운 일명 조명 덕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입문용 명품 스탠드 조명 세 가지를 소개해드렸었는데요. 그 영상을 보시고 많은 분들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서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아직 보고 오지 않으신 분들은 그것도 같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브랜드 조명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브랜드 조명만 갖고 있는 건 아니에요. 빈티지 조명도 있고 가성비 있는 제품들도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공간의 기강을 잡아주는, 이건 정말 돈이 아깝지 않다 싶은 브랜드 조명 다섯 가지를 추려왔습니다. 제품 소개는 물론 조명 살 때 이런 건 정말 사지 마세요 싶은 조언들도 함께 첨부했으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수많은 제품들 사이에서 좋은 물건을 고르는 방법을 조금은 더 쉽게 추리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안목을 함께 높여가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조명 소개에 앞서서 이런 조명은 진짜 사지 마세요 싶은 거 딱 두 가지 정리해드리고 갈게요. 첫 번째는 카피 제품 사지 마세요. 시중에 많은 브랜드 조명을 카피한 카피 제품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곳들이 많은데요. 저도 처음에는 카피 조명을 산 적이 있습니다. 디자인이 예쁘다 보니까 어, 그냥 생긴 것만 똑같으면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저렴한 카피 제품을 사봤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우선 디테일 정말 다르고요. 내구성도 좋지 않아서 오래 쓰지도 못하는, 결국에 여러분들 폐기물 딱지 사러 가야 됩니다. 중고로도 팔지 못합니다. 그런 상황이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볼 때마다 아, 저거 가짜라는 생각에 기분이 되게 찝찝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오리지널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런 이중 지출 하지 않으시길 바라고요. 사실 보기보다 조명이 되게 공학적으로 설계된 물건이에요. 그래서 이왕이면 제대로 설계된 디자인적 가치가 있고 브랜드의 가치가 있는 제품을 사시길 바랍니다. 만약에 내가 어중간한 카피 제품을 살 거라면 차라리 카피 제품에 그 돈을 투자하지 마시고요. 이케아 조명 예쁜 거 많거든요. 차라리 이케아 제품을 사세요. 이케아에도 숨은 보석 같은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 제가 이거는 좀 다른 영상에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너무 눈부심이 심한 조명 사지 마세요. 인테리어 조명은 공간을 쨍하게 비추는 역할이 아니라 공간의 분위기를 살려주고 무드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눈부심이 너무 심한 조명, 빛이 직접적으로 나를 쬐는 조명은 사실 그다지 공간을 편하게 만들어주지도 못하고 내 눈도 굉장히 쉽게 피로해지게 됩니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루이스 폴센 조명 같은 게 몇백만 원씩 하는 이유도 어느 각도에서 봐도 빛이 직접적으로 들어오지 않게 되게 잘 설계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공간을 조금 더 편안하게 해주고 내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빛이 직접적으로 내 눈을 쏘지 않는, 눈부심이 심하지 않은 조명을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네, 저희 집 거실벽에 딱 포인트로 달려있는 저 월램프, 플로스의 제품이고요. 이육오 월램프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이탈리아 브랜드 플로스에서 디자인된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인데요. 이렇게 무게추가 뒤에 달려 있어서 원하는 대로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게 특징이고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플로스라는 이제 로고가 각인이 되어 있고, 이 헤드 자체도 원하는 대로 각도 조절, 높이 조절, 삼백육십 도 회전까지 다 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좀 독서대 등으로 쓰고 싶다 이럴 때는 이렇게 비춰서 여기 소파 아래서 책을 읽기도 하고요. 그냥 무드등용으로도 이렇게 탁 켜놓으면은 분위기가 정말 정말 좋아지는 그런 제품 중 하나입니다. 저 뒤에 무게추 때문에 얘를 어떤 각도든지 올리면 올리는 대로, 내리면 내리는 대로 되게 공학적으로 잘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그냥 벽이 조금 허전하시다 싶으시면 이런 조명만 잘 갖다가 딱 걸어주어도 공간이 순식간에 어떤 벽에 걸린 고-, 거대한 오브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신 얘가 단점도 있어요. 단점은 이렇게 벽에 거는 월램프이기 때문에 벽 고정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벽에 고정을 해야 돼서 벽 상태도 먼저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뭐 전셋집이라든지 벽에 구멍 뚫는 게 어려운 벽이라든지 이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좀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만약에 이런 거 좋아하시는데, 어, 설치 리스크 때문에 조금 망설여지신다면은 제가 이어서 소개해드릴 스탠드 조명 같이 조금 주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집이 조명이 이렇게 플로스 월램프가 있으면 이렇게 지나서 이쪽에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플로스 조명인데요. 이 제품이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요거는 미니멀리즘의 정수를 보여주는 제품인 것 같아요. 플로스의 루미네이터라는 모델이고요. 아마 인테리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드래곤 조명으로 한 번쯤 보셨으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게 무려 천구백오십사 년에 디자인된 제품이에요. 그렇게 오래됐다는 게 믿기지 않을 만큼 조금 시대를 앞서간 그런 세련미를 볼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다리 모양부터 바디, 그리고 살짝 뭉툭한 저 동그란 전구까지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가치를 좀 증명하듯이 이게 디자인계의 노벨상이라고 불리는 이탈리아의 황금 콤파스상을 수상한 역사적인 마스터피스이기도 한데요. 제가 불 킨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버튼이 있어서 하나는 조명을 on off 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하나는 디밍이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이 조명 방식이 이렇게 밑에서 위를 쏘는 업라이트 방식이에요. 보통 우리 조명은 이 제품처럼 만약에 위에서 아래로 킨다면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비추는 downlight 방식인데요. 근데 얘도 어쨌든 이렇게 위로 바꿀 수는 있어서 제가 이런 것 때문에 다 복합적인 걸 고려하고 물건을 선택하는 거거든요. 제가 아까 말했다시피 너무 눈부심이 심한 조명, 내 눈만 딱 쬐는 그런 조명은 쉽게 피로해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방식 같은 경우는 그냥 딱 업라이트로 빛을 쏘기 때문에 아래로 쏘는 일반적인 downlight와 달리 조금 눈부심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해 주고요. 천장에 반사되어서 이렇게 탁 퍼지기 때문에 조금 더 공간을 감싸고 아늑한 느낌, 그리고 공간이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어요. 빛이 위에서 아래로 쏘면 그 부분만 되게 좁아 보이거든요. 이거는 빛이 탁 퍼지면서 밤에 키면 또 정말 예쁩니다. 그리고 이 삼각 모양, 얇은 다리 모양도 약간 심심했을 뻔한 이 디자인을 조금 더 유니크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는 빛을 디밍할 수 있는 디밍 기능이 있어서 어, 아주 어둡게 해놓으면 또 공간에 묘한, 그런 묘한 긴장감을 조금 주고요. 밝게 키우면 이 거실 전체를 은은하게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얇은 선 하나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아마 최고의 효율을 내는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정말 영리하게 설계된 조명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런 월램프 같은 경우는 쉽게 공간을 이동하거나, 아니 아예 이동할 수가 없죠. 얘는 한번 설치되면 그냥 여기에 둬야 되는 건데, 물론 이렇게 각도를 조절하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지만, 저런 스탠드 램프는 그냥 정말 내가 두고 싶은 위치에 이동해서 들고 다니면 되니까 그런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거실에 두기도 하고 다른 서재방에 갖다 두기도 하고, 실루엣 자체가 워낙 얇고 예뻐서 어디든 정말 어떤 인테리어든 무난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제 딱 하나만 사야 된다고 하면은 스탠드 조명은 무조건 필요하거든요. 공간의 분위기를 확 살려주는 제품들이라서 이 제품 하나 들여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네, 저희 주방에 식탁 펜던트 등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제품은 루이스 폴센의 이니그마라는 제품입니다. 루이스 폴센은 워낙 유명한 브랜드죠. 약간 빛의 과학이라 불리는 브랜드로서 앞에 소개드린 플로스와 함께 조명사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인데요. 보통 루이스 폴센 하면 피에이치 파이브 같은 그런 국민 조명을 먼저 떠올리시겠지만 이 이니그마는 조금 다릅니다. 일단 이 이니그마라는 이름이 수수께끼라는 뜻을 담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빛을 한번 켜볼게요. 네, 이런 식으로 빛이 쫙 부드럽게 층층이 퍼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불을 딱 켜는 순간 이 얇은 와이어에 매달린 이 원반들이 마치 허공에 둥둥 떠있는 것 같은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거는 일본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제품인데요. 어, 쇼이치 우치야마라는 사람이 동양적인 미니멀리즘 그리고 루이, 루이스 폴센의 기술력을 결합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이 원반들이 정교하게 빛을 필터링해서 아래로 내보내기 때문에 식탁에 앉았을 때 눈부심이 정말 하나도 없어요. 그게 너무 신기하고, 어, 정말 음식도 은은한 빛으로 비춰줘서 정말 맛있게 보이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식탁 등으로도 조금 추천드리고요. 근데 아쉬운 점도 하나 있는데요. 얘가 빛을 여러 번 이렇게 걸러내서 비추는 구조이다 보니까 넓은 공간에 만약에 이걸 단독으로 켜신다 하시면은 약간 어둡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메인 조명보다는 이렇게 분위기를 잡는 무드등이나 식탁등 같은 걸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시면 낮인데도 그렇게 막 밝은 느낌이 없죠? 되게 은은하고 부드러운 빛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의 뭐 단점? 크게 느끼진 못하지만 관리 측면에서 여기에 먼지가 되게 잘 보여요. 아무래도 블랙 컬러다 보니까 이렇게 제가 먼지를 종종 닦아주는데도 금방 먼지가 앉아있는 게 보입니다. 이게 화이트 컬러도 있어서 만약에 이런 거 그냥 모르고 사는 게 좋겠다 <laughs> 싶으시면은 화이트 컬러도 추천드리고요. 사실 사용하는데 별 지장이나 눈에 띈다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이 특유의 영롱함을 유지하려면 종종 이 먼지를 좀 털어주는 수고는 필요할 것 같아요.
아바와 포터블 램프, 헤이 조명들 두 가지가 제 침실에 있습니다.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 펜던트 조명. 침실에 펜던트 조명으로 쓰고 있는 이 제품은 헤이 제품인데요. 비교적 좀 젊은 브랜드죠. 헤이는 다른 명품 조명들에 비해서 가격대가 합리적이면서도 세계적인 디자이너들과 협업해서 좀 위트 있고 실용적인 제품들을 뽑아내기로 유명합니다. 요 펜던트 조명은 좀 낯선 디자인이라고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아바 펜던트 조명입니다. 이게 작년 여름쯤 아바 시리즈가 출시됐는데 제가 당시에 딱 이사 준비를 할 때여서 너무 한국에서 찾고 싶은데 운 좋게 그 샘플 상품을 구해서 득템했습니다. 아마 제가 가장 빨리 설치한 국내 사람이 아닐까 싶어서 조금 더 애정이 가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게 펜던트뿐만 아니라 그냥 스탠드 조명, 단 스탠드도 있어서 정말 예쁜데 무엇보다 좋은 게 이 갓의 블랙 테두리와 여기 사선으로 가로지르는 요 띠 라인, 요게 되게 평범한 듯 보이지만 이게 있어서 이 제품이 정말 유니크해지고 또 단아한 매력과 되게 시크한 매력까지 같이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드는 이런 실루엣. 그리고 언뜻 보면 좀 종이 같은데 고밀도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종이에 뭔가 따뜻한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뭐 찢어질 걱정이라든지 오염에도 강한 내구성을 갖춘 그런 제품입니다. 불 한번 켜볼게요. 짠! 되게 따뜻한 빛으로 지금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전구를 이케아에서 산 스마트 전구로 바꿨어요. 그래서 요 리모컨, 요거 제가 전집에서부터 쓰던 건데 이 리모컨으로 빛의 밝기라든지 빛의 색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보이시나요? 빛이 조금씩 바뀌죠? 색온도가. 완전히 따뜻한 컬러, 중간 정도의 따뜻한 컬러, 그리고 주백색의 컬러까지 구현이 되고요. 빛의 그 디밍 기능도 꽉 눌러서 완전히 밝게 하거나 조금 더 어둡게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정말 추천드리는 제품. 이 전구도 같이 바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본문에 링크 걸어둘게요.
마지막 다섯 번째 조명, 요것도 헤이의 제품인데요. 어, 버섯을 닮은 이 전구 갓의 모양으로 인해서 버섯 조명이라고도 불리는 것 같아요. 이거의 가장 큰 매력은 색깔의 폭이 되게 다양하다는 점인데요. 제가 선택한 거는 이 스카이 블루 컬러라서 이 몸통이 시원한 하늘색, 그리고 여기 모자 갈색. 제가 하늘색과 갈색의 조합을 정말 좋아하는데 컬러가 너무 예뻐서 이걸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디밍 기능이 있어요. 보시면 여기 밑에 딱, 딱, 딱 세 번의 터치로 하나, 둘, 셋 빛의 강도를 세 가지로 조절할 수 있는데요. 뭐 책을 읽을 때는 가장 밝게, 좀 잠자기 전에는 가장 약한 강도로 해놓고 자는 편입니다. 이게 한번 충전해두면 여덟 시간 정도 배터리가 지속이 된다고 하는데, 사실 요런 무드등은 잠자기 전에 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켜두는 게 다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 한번 충전해두면 거의 언제 충전했는지 까먹을 정도로 오래오래 사용하는 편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너무 예뻐서 이 포터블 램프는 그냥 내가 원하는 위치에 툭 갖다 놓고 공간의 분위기를 살려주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가격대도 합리적이어서 선물용으로도 많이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집들이 선물 이런 걸로도 좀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제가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는 반려 조명 다섯 가지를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흔히 인테리어 하실 때 소파나 침대 같은 데는 큰 돈 쓰시잖아요. 어, 큰맘 먹고 가구 사는 것처럼 딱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된 오리지널 조명 하나 들여보세요. 공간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것은 물론이고 그 한 끗 차이의 가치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깨닫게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공간의 분위기를 바꿔주는 것은 이 조명의 한 끗 차이라는 걸 진짜 제가 강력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명들이 또 디자인적 가치가 있는 약간 작품 같은 거라 생각하시면은 어, 우리 집에 이런 작품이 있고 내가 그걸 생활 속에서 사용한다는 게 좀 의미 있는 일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조명들은 제가 구매 링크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정리해 두겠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공간과 취향에 맞는 조명을 고르시는데 조금 가이드가 되셨, 되셨기를 바래요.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의 공간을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 있는 내용을 들고 찾아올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